24년 2월 29일 crypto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링크 클릭 후 내가 체크 못하는 세부 정보들 공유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브리핑해드릴 주요 내용은 첫 번째, SEC 리플과 합의를 원한다. 두 번째, 엑셀라와 RWA 토큰. 세 번째, 발키리 CIO의 XRP ETF. 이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먼저 소송과 관련한 내용을 체크해보자면 어제 리플 측 변호사 제임스 K 필란이 X를 통해 미 SEC가 리플과의 소송에서 SEC와 리플의 준비서면 제출 기한을 각각 3월 20일, 4월 22일로 연장하고 SEC의 답변서 제출 기한을 5월 6일로 연장할 것을 법원에 신청했습니다. 기사만 봤을 때는 또 합의는 물 건너갔나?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선 법원에 연장 신청을 한 것이지 아직 결정된 사항은 전혀 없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SEC가 연장 신청을 했다는 건 소송 전에 합의점을 찾으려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걸 법원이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현재 SEC가 연장 신청을 한 이유를 생각해 볼 때 이거 말고는 이유가 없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SEC가 워낙 말 바꾸기 선수고 스탠스도 자주 바꾸는 위치지만 이번엔 왜 이런 스탠스를 취했는지 기사가 나오는 대로 꾸준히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cross-chain 솔루션 엑셀라가 리플과 블록체인 간 상호 운용성을 위한 파트너십을 맺었다고 밝혔습니다. 엑셀라라는 기업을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엑셀라는 웹3 상호 운용성 플랫폼으로 서로 다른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cross-chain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술력을 바탕으로 양사는 이번 파트너십으로 블록체인 간 자산 이동, 데이터 전송 등 블록체인 상호 운용성이 원활한 환경을 마련할 계획인데 특히 엑셀라와 리플의 XRP 레저 연결로 55개 이상 블록체인 간 통합과 RWA 분야까지 확장할 계획이라 합니다. 이 밖에 엑셀라의 bridge 솔루션 GMP를 활용해 XRP 레저의 cross-chain dApp을 직접 배포할 수 있도록 지원하게 되는데 GMP로 자산을 이동시키면 해당 블록체인에서 생성된 토큰이 아니더라도 최적화된 경로로 자동 설정해 보다 간편하게 자산 이동이 가능하다는 장점 또한 있습니다. 이번 파트너십과 관련해서 데이비드 슈워츠 리플 CTO는 블록체인 상호 운용성의 발전은 네트워크 간 연결 및 다양한 블록체인 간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한다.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 XRP 레저 상호 운용성 확장뿐만이 아니라 유틸리티와 혁신성을 개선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며 엑셀라의 통합은 RWA를 촉진하여 블록체인 채택을 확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번 엑셀라와의 파트너십으로 리플 CTO가 언급했던 리플의 2024년 핵심 비전인 RWA에 힘을 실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RWA에 대해서 투자은행 시티는 RWA 토큰화가 암호화폐 분야의 차세대 돈이 되는 시장이 될 수 있으며 2030년까지 시장 규모가 4조 달러에서 5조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이러한 성장은 주로 사모펀드, 부동산 및 부채시장의 토큰화에 의해 주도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특히 사모펀드는 유동성 및 분할에 유리한 특성으로 인해 가장 토큰화된 자산 클래스가 될 가능성이 높으니 참고 바랍니다. 다음은 ETF 관련 소식입니다. 발키리의 CIO 스티븐 맥클러그가 XRP ETF에 대해 이렇게 언급했습니다. 그는 이더리움 현물 ETF가 아무리 늦어도 2년 안에는 승인될 것이며 리플 XRP 현물 ETF 출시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다. 암호화폐 새로운 자산 유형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출시하는 데까지는 많은 노력이 필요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사이에는 많은 차이점이 있어서 이걸 이해하고 파악하는 데 1년이라는 시간이 필요했다. 지금 당장 이더리움 현물 ETF를 출시할 수는 없겠지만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는 모두 증권이 아니라고 간주가 됐기 때문에 이더리움과 더불어서 XRP 현물 ETF 출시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즉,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이후에는 XRP가 다음 타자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인데, 실제 출시까지는 시간이 꽤 걸릴 수는 있겠지만 돈 냄새를 잘 맡는 자산운용사들의 관점에서는 XRP가 증권으로 간주되지 않는 종목으로 보고 있다는 건 역시 의미 있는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XRP 현물 ETF에 대해 언급하고 나면 간혹 SEC랑 소송도 안 끝났는데 무슨 현물 ETF냐 하고 소리 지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현재 약식재판 판결은 XRP는 비증권이 맞고 거래소 상장 전 기간 판매한 물량만이 증권이라고 하는 것이기에 이더리움 현물 ETF가 출시된다면 다음 타자가 될 가능성은 현저히 높습니다. 또한 이더리움 현물 ETF가 올해 하반기를 예상하고 있는 만큼 XRP 현물 ETF는 내년 상반기쯤이나 되지 않을까 싶어 소송 리스크는 그 전에 해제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 브리핑의 핵심은 무슨 XRP 현물 ETF 같은 소리를 하냐가 아닌 돈에 미친 자산 운용사들은 XRP를 비증권으로 보는구나, 이런 체크포인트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오늘 브리핑해드린 내용을 간단히 한 줄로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SEC의 합의 연장 신청, 지금 당장은 호재성으로 보지만 어떻게 말을 바꿀지 봐야 한다. 두 번째, 2024년 리플의 핵심 비전은 RWA 토큰화, 파트너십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 세 번째, 자산운용사들은 XRP 현물 ETF를 내년 상반기로 예상하고 있으며 그 기간이라면 SEC와의 소송이 마무리가 되어 있을 가능성이 크다. 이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상 금일 리플 XRP 브리핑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금일 브리핑해드린 정보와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에 문의하시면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및 텔레그램방 안내를 도와드려 실시간으로 체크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